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중부자바 지역에서 축구 경기가 시작되기 전 발생한 군중의 다툼을 해산시키기 위해 경찰이 축구 경기장 밖에서 물대포와 최루탄을 사용했습니다. 작년 시월 말랑 경기장에서 발생한 백삼십오 명의 사망사건 이후 경기장 안에서의 최루탄 사용이 금지되었지만 이번 벤투라 경기장 밖에서도 사용된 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경기의 홈팀은 피에스아이에스 스마랑이었고 방문팀은 솔로였으며 경기 티켓은 모두 매진되었을 정도로 뜨거운 열기가 가득했습니다. 문제는 경기장 문이 열리기도 전에 홈팀 팬들이 방문팀 선수들을 모욕하는 포스터를 걸어놓은 것입니다. 이에 방문팀 팬들은 강하게 항의하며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습니다. 경찰은 프로토콜에 따라 경기를 지연시켰고 결국 보안 문제로 경기 중단을 결정하였습니다. 이에 화가 난 홈팀과 방문팀 군중들은 항의 시위를 시작했고 경찰은 처음에는 강력한 경고를 통해 시위대를 해산시키려고 했지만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이후 군중들은 경찰들에게 돌을 던졌으며 경찰은 최루탄과 물대포로 대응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최소 열일곱 명이 다쳤으며 그중 두 명은 중상을 입었습니다. 프라노워 중부 자바 주지사는 주최 측이 경찰과 조율하여 경기 시합이 중단되는 것은 피해야 했다고 말하였으며 경찰 측에서는 공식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환경산림부는 인도네시아의 산림 및 토지 이용 분야에서 탄소 배출량 감소를 위한 로드맵을 제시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가장 큰 탄소 배출국 중 하나로 산림 파괴와 목재 채취 및 토지 이용 변경으로 인한 탄소 배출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장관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산림 및 토지 이용 분야에서 이십 퍼센트의 배출 감소를 달성하기 위해 백삼십삼억 달러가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배출 감소 목표는 인도네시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전체 배출량을 사십일 퍼센트 감소시키기 위해 설정한 더 큰 목표의 일부입니다. 환경산림부는 이전에 조사된 산림 및 토지 이용 계획에서 예측된 목표보다 더 많은 탄소 배출을 보인 것으로 파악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환경부 장관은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산림, 토지, 탄소 및 건강의 문제가 유기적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음을 이해하고 있다며 배출 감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도네시아는 국제 지원을 필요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 초 인도네시아 정부는 산림 파괴 방지를 위한 새로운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대책은 기존 산림 보호 및 복구 프로그램의 보완과 확대, 산림 파괴와 관련된 법적 인프라 강화, 산림 생태계 보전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한 교육 캠페인 등을 포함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중국 민간 업체의 자금 지원을 받아 자카르타 반둥 간 연결하는 고속철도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인도네시아에서 큰 인프라 프로젝트 중 하나로 인도네시아 정부는 고속철도를 통해 국가 간 이동 및 경제 발전을 촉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해당 프로젝트는 진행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선 해당 프로젝트는 비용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초 계획에서는 오십일억 삼천만 달러로 예산이 책정되었으나 서서히 육십억 칠천백만 달러로 변한 뒤 현재는 칠십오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한 중국 기업은 고급 기술이나 재료를 사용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해당 프로젝트는 중국과의 비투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전문가 분야에서의 일자리 창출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 인도네시아 국회의원들은 해당 프로젝트는 인도네시아의 기술 발전을 촉진하는 대신 인도네시아의 일자리를 중국으로 가져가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프로젝트는 중국의 대출에 의해 지원되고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이후 상환에 대한 부담을 갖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네시아 국회의원들은 중국이 인도네시아에 대출을 제공할 때는 상환 조건을 명확하게 하고 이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자카르타 반둥 간 고속열차를 처음 공공입찰했을 때 중국과 일본이 최종 선택지로 남았습니다. 중국은 민간 사업으로 비투비 방식을 통해 오십오억 달러의 비용 제안을 하였으며 지분은 인도네시아 기업 육십 퍼센트, 중국 기업 사십 퍼센트로 지정하였습니다. 당시 일본은 정부 대 정부로 국가 예산 오십 퍼센트와 정부 보증을 사용하여 육십이억 달러의 비용을 제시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인도네시아 팜유 기업 엔에스에스의 상장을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엔에스에스는 이월 이십일 미래에셋증권을 상장 주관사로 선정했으며 주당 오십 루피아의 명목가치로 삼억 오천육백만 개의 새로운 주식을 발행할 예정입니다. 주당 공모 가격 범위는 백이십이 루피아에서 백구십 루피아입니다. 엔에스에스는 총 사천삼백오십삼억 이천만 루피아에서 육천칠백칠십구억 육천만 루피아를 조달할 계획입니다. 또한 엔에스에스는 아이피오에 대한 등록명세서 제출 시점에 총 발행 주식 및 완납 주식의 팔 점 팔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억 칠천팔백만 개의 시리즈 원 warrant도 발행할 예정입니다. 엔에스에스는 아이피오 자금을 생산시설 건설, 신규 플랜테이션 자금 조달, 자회사 운전 자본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엔에스에스는 이천구 년 설립되어 인도네시아 중앙 칼리만탄 지역에서 다섯 개의 팜유 플랜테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엔에스에스는 고품질의 팜유 제품 판매를 전문으로 하며 원유 팜유와 팜커널도 생산합니다. 작년 구월 기준 엔에스에스는 팔천육백사십삼억 루피아의 매출을 올렸으며 전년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피치레이팅스 인도네시아는 KB손해보험 인도네시아의 보험금융강도 등급을 에이에이 마이너스로 확정했습니다. 해당 등급은 만기보험의 채무나 발행인에 대해 산업 및 채무 유형에서 동일한 국가나 통화연합 내에서 다른 발행인들에 비해 매우 강한 보험금 지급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케이비보험 인도네시아는 규모가 작지만 한국의 본사를 두고 본사의 지원과 시너지를 기반으로 중요한 자회사로 인정받고 있는 것을 피치레이팅스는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프로필에 대한 피치레이팅의 평가는 약간 적극적에서 보통으로 수정하였습니다. 비즈니스 프로필은 시장 체인점을 지원하는 데 브랜드 강점에 반영됩니다. 한편 케이비손해보험은 작년에 이십오 퍼센트의 고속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특히 자동차 보험 가입률에서 두각을 보였는데 무려 오십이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개인 보험 분야는 이천이십일 년 십팔 퍼센트 성장을, 이천이십이 년 이십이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하였으며 작년 부동산 가치 성장은 이천이십일 년 육십사 퍼센트보다 낮은 오십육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최소 기준 자기 자본화의 경우 지난 오 년 동안 조금씩 성장하여 최소 규제 요건보다 백이십 퍼센트를 상회하였습니다. 그러나 전체 자본금은 다른 보험사들에 비해 낮습니다. 자기자본 수익률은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투자 수익에 힘입어 평균 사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하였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 퍼센트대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손해보험 가입 유지 또는 재보험률 역시 높게 평가되어 이천십팔에서 이천이십일 년 평균 이십일 퍼센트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금융감독원은 국내 금융회사들이 인도네시아에 진출하고 영업활동을 강화할 수 있도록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이십 일 금감원장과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 청장이 만나 양국의 금융감독기관 간 상호 교류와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양 기관은 감독 역량과 협력 강화를 위해 상반기 중 직원 상호 파견 근무 협약을 체결하고 하반기부터 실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는 환영사를 통해 인도네시아의 높은 경제성장률과 금융규제 개선 등을 통한 시장 활성화 노력 등을 언급하며 한국 금융회사의 인도네시아 진출을 독려하고 오늘 포럼이 양국 금융협력 관계가 더욱 공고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준수 금감원 부원장도 축사에서 인도네시아 금융산업이 실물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산업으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한다며 양국 간 금융감독 정보 등의 공유와 견실한 국내 금융회사의 현지 영업 확대를 통해 인도네시아 금융산업 발전에 기여하기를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 청장이 기조연설자로 나서 최근 인도네시아 금융산업 발전과 감독제도 현황에 대해 설명한 뒤 국내 금융회사 씨이오 등과 현지 영업환경 및 감독제도 등에 대해 질의응답을 나눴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은 은행, 자본시장, 비은행 금융산업 분야의 금융서비스 활동에 대한 규제 감독 업무를 수행하며 이천십일 년에 단일 금융감독기구로 출범했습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이번 고위급 면담을 계기로 더욱 활발한 협력 교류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재무부 장관은 대통령궁에서 이천이십사 년 거시경제 체계와 재정정책 우선순위에 대해 발표하며 빈곤층 비율을 낮추는데 정부 재정 지출의 우선순위를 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시아개발은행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하루 일 점 구 달러 미만으로 생활하는 극빈층 비율은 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또한 가구당 월소득이 이백이십일만 루피아 이하인 빈곤 가구의 비율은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 구 퍼센트대였던 인도네시아의 빈곤율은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십 퍼센트대로 다시 올라온 상황입니다. 스리 물야니 재무부 장관은 빈곤층에 대한 재정 지원을 늘려 이천이십사 년까지 극빈층 비율은 영 퍼센트대로 빈곤율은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발육에 어려움을 겪는 아동들의 비율을 낮추기 위한 재정 지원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인도네시아 영양상태 조사에 따르면 아동의 발육 부진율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다섯 명 중 한 명이 겪는 상황입니다. 동시에 재정 건전성에도 중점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장관은 이천이십사 년 재정 적자 규모는 국내 총생산 대비 이 점 일육에서 이 점 육사 퍼센트 수준으로 예상된다며 이는 재정 적자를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해야 하는 재정 준칙과 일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